자, 여러분 오늘 메민상담 세 번째 사연입니다. 세 번째 사연 보내주신 분은 리부트 서버시고요. 레벨이 이백칠십구 레벨이시네요. 이백칠십구 레벨이 나한테 메민상담을 진행할 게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<laughs> 사연을 한번 같이 보고 시작하도록 하시죠. 리부트는 그게 있잖아요, 여러분. 엔드 스펙으로 가기가 굉장히 힘든 서버입니다. 왜냐면 다 직접 파밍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런 과정에서 끼고 있는 여명보다 먹은 칠흑이 더 좋아져야 칠흑을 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고민이 좀 생기시는 것 같은데, 일단은 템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시죠. 가일링 삼십 퍼센트네요. 뭐 이건 뭐 더 건드릴 필요가 없죠. 옆에 보시면은 사 여명이네요. 마이스터링 이십이 퍼센트, 아 이십이 성 이십칠 퍼센트, 슈프림링 이십칠 퍼센트, 마도서 백삼십 급 추업이네요. 백삼십 급 추업에 마도서고 칠흑도 사 세트를 끼고 계시네요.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백십이 추업에 이십이 성 이십칠 퍼센트, 도미 이십이 성에 백십 급 정도 되는 추업에 이십칠 퍼센트, 몽베 십팔 성에 이십칠 퍼센트고 추업은 백사십오네요. 이십이 성 삼십 퍼센트 모자고요. 야, 사 초 all stat도 있어요. <laughs> 야, 이게 뭐야 이거. 이 템이 이거 그냥 미쳤는데? 와, 이게 사냥용이라는 게 나는 믿기지가 않아요. <laughs> 트월마 이십이 성에 백 급 추업에 삼십 퍼센트, 마기단 이십이 성에 삼십 퍼센트, 백이십 급 정도 되는 추업이네요. 상의가 삼십삼 퍼센트에 백삼십 급 추업에 이십이 성. 이야, 하이가 백십 급 추업에 이십칠 퍼센트, 아케인 이십이 성 삼십삼 퍼센트에 백오십칠 급 추업이고요. 에스텔라 이십이 성 이십칠 퍼센트고요. 숄더 삼십삼 퍼센트, 와, 이십이 성. 와, 뭐야. 장갑 크크샵이고요. 와, 백삼십이 급 추업입니다. 눈호강인데 리부트에서? 삼십 퍼센트고요. 이십이 성에 백육십이 급 추업에 하트 이십칠 퍼센트 쓰고 계시고. 야, 이게 뭐야. 와, 야, 이게 뭡니까? <laughs> 야, 세레nem블 삼십삼 퍼센트 끼고 계시고요. 와, 방패도 삼십삼 퍼센트시네요. 아, 이거네. 마마방. 보스 할 땐 이걸 끼시겠네요. 마마방. 무기입니다. 야, 이게 어떻게 다 마, 일 추네? 일 추 데미지에 마력 삼십 퍼센트. 와, 너무 깔끔한데? 야, 이거를 내가 진단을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사여 명의 사칠흑 세팅이시고요. 스페어가 되는 칠흑은 없으신 거죠? 저라면 어떻게 하냐면 퍼포링, 루컴마, 몽벨, 고근, 얘네는 먹자마자 이십이 성 다이렉트 스타포스 하겠습니다. 저는 이십이 성이 달리면 이제 그때부터 만들어주는 거고, 안 달리면은 그냥 이대로 쓸 것 같고요. 거공은 십팔 성 쓸 것 같고요. 커포링, 루컴마, 몽벨, 고근은 이십이 성이 안 달리면 안 쓸 것 같고요. 이걸 먹을 때까지 솔직히 돈을 아끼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걸 먹을 때까지 돈은 어떻게 쓰냐면 전 이십칠 퍼센트를 삼십 퍼센트로 바꿔주겠습니다. 이렇게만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. 나머지는 안 건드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칠흑으로 갈아 끼워야 할 부위들은 저는 삼십 퍼센트 작을 딱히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밖에 답이 없는데요. 정리를 해드리면은 커포링, 루콤마, 고근은 그냥 노작 이십이 성 다이렉트 스타포스 달리면은 쓸 것 같고요. 몽벨은 만약에 먹으면은 끼던 거 스타포스를 해서 이십이 성이 달리면은 삼십 퍼센트를 하는 거죠.
에테르넬로 넘어갈 것 같다. 근데 이게 에테르넬을 가시려면은, 아, 이거는 뭐 존버 하실 수 있으면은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에테르넬 십팔 성만 돼도, 예, 카로타 이십이 성보다 좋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하실 거면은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. 칠흑길 부위들은 냅두고 마이링 데브 같은 종결 부위만 먼저 끝내버리고 존버가 맞을까요? 네네, 그러니까 종결 부위만 뭐 하이도 에테르넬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빼고, 아, 하트도 있네요. 근데 뭐 하트는 뭐 블랙하트가 있긴 한데 블랙하트가 상시 유지가 아니니까 하트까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요렇게만 삼십 퍼센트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거공은 십팔 성 끼다가 스페어 먹으면 스페어를 이십이 성 다셔도 되고, 아니면은 거공 낀 거를 이십이 성 하셔도 되고, 이거는 뭐 선택이니까. 몽벨도 선택이긴 해요. 끼던 거를 강화를 하실 거면은 삼십 퍼센트 해주시고, 아니면은 새로 나온 거 하실 거면은 안 하셔도 되는 거죠. 이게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팔십오에 육 퍼센트가 이백 재선 솔직히 말해서 조금 아쉬운 추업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끼던 거를 강화를 하실 거면은 몽벨 추업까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쯤 되면은 리부트 진짜 할 거 없겠다. 이쯤 되면은 저는 부캐할 것 같은데? 부캐도 많으시네요. 팬덤도 있고 <laughs> 섀도우도 있고 많으시네. 프탐 혹시 보여드려도 돼요? 히네리아님? 자, 오 번 에프 육 팔만 사천구백이시네요. 팔만 사천구백. 야, 이렇게 하면은 최종 데미지가 와, 맛있다. <laughs> 야, 나중에 불독 선콜도 염원해 두시고 선 초화까지 또 해놓으셨네. 아, 비숍 캐릭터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녹화 끝!